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전주역에 도착했습니다. 일단 일 차 목적지는 전주역이었기 때문에 어, 전주에 내려서 전주 한옥마을 먼저 가려고 합니다. 케이티엑스를 몇 번 타봤는데, 아, 제가 우-, 여행을 운전해서 여행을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기차 여행을 선택한 게, 혼자 여행하기도 하고 만약 부모님이랑 같이 여행을 모시고 여행을 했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사람이랑 같이 갔다면 운전해서 갈 수도 있었는데, 혼자 여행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기차 여행을 해야 움직이는 시간 동안 뭐 핸드폰을 하던 아니면 수면을 좀 취하던 휴식을 좀 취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, 기차 여행으로 선택을 했습니다. 전주 역에 내렸는데 확실히 어, 관-, 관광객들이신 것 같아요, 대부분 지금 보시면은. 그리고 외국인들도 상당히 많고요. 외국인들도 상당히 많고, 그래서 어쨌든 여기까지 오는데 한 역으로 한 여섯 개 정도, 여섯 개 정도 정거장을 섰던 것 같아요. 서울역에서부터. 참 용, 용산, 서울역, 용산역 지나서 어, 기억나는 역이 뭐 천안 아산역, 오송, 그리고 전북 익산, 그리고 전주, 뭐 이 정도 생각이 나네요. 한두 정거장 더 있었을 수는 있는데, 서울에서 전주까지 케이티엑스 타고 두 시간 걸렸습니다. 일곱 시 삼 분 출발해서 어, 지금 도착하는 시간이 어, 그러니까 저 아홉 시, 아홉 시 조금 안 됐거든요. 이제 나가면은 역, 역, 이제 기차역 나가고 하면은 이제 아홉 시쯤 되겠네요. 어쨌든 전주는 저는 처음인데, 이 전라도 쪽 여행은 사실 저기 전라남도 쪽 뭐 여수라던가 어, 뭐 통영, 해남, 뭐 요조, 요런 쪽으로 여행, 여행이라기보다는 이제 그 놀러 가봤지, 여수라던가 이게 내륙, 전라도 내륙으로 여행 온 거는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. 그것도 혼자서. 그래서 약간 뭐 설렘 반 기대 반이고, 그리고 또 전주가 또 맛의 고향이잖아요.
일단 몇 군데 맛집도 들러서 한번 맛집 후기 촬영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.